지점을 설정해.
응.
알린다.
33코인.
우선순위 계약을 받았다. 목표를 전술지도에 표시한다.
아, 근데 재밌어.
가스가 빠르게 접근. 폭발을 위해 현장의 모든 방사선 물질을 확보해. 폭파 지점은 곧 알려주겠다.
아, 왜 나한테 지랄이야.
가이거 계수기를 써서 숨겨.
어디니? 예.
발소리?
저 차 탈게요.
어, 여기 있어. 애들 있어.
여기 있어? 있음, 여기 있어.
여기 애들 있어.
차 탈게요, 저.
응.
위에 비켰다. 내가 가야 돼, 이거.
건물 들어왔고 안에.
아, 총 없는데?
다운.
어, 나이스.
교전 중.
확인. 아래층인데, 이거.
어, 아래로, 아래로.
꼈고. 본소 까놓고. 아직 먹지 마요, 이거. 나 이거, 무장 사움.
뭐야, 떨어졌다.
타고 있어요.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상점에 떨어졌다.
아, 못 먹을 것 같아, 못 먹을 것 같아.
오케이.
이상은 하나요?
In circle 끝.
가스가 접근한다.
한 번에 버림.
새 안전지역 확인.
능선 위에다가 그냥 버려야겠다.
3번 나이스.
능선 위에다가.
하나 쓰라고 있어.
이거 포포 붙어주려나?
차 온다.
현장에 무장 투하.
무장 떨고 왔어요. LTV 끌어요, 대선님. 내려서.
네.
내리셈, 내리셈, 내리셈.
다 탄 없음 이제.
응.
아, 아예 한 발도 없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쪽으로 떨어진다. 바로 먹고 핵통 찾.
한 마리 간다, 한 마리 간다. 여기 핑. 2번 한 마리 간다.
아, 확인.
목표 처리. 가서 실려있던 핵물질을 확보해.
먹음 이거. 먹을게요.
응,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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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핵 부품 모두 확보 완료. 폭탄 컨테이너가 접근 중이다.
어, 나 군소 던지. 어, 여기 있다.
뭐 여기다가 떨궈 놓고.
가스 접근 중.
자, 무장 뿌림.
무장 먹어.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그리고 군소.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깝상도 필요.
아, 재배치 어디 갔어?
깝상 여기 까. 이거. 떨궜어.
재배지 부서졌고.
깨졌어, 깨졌어.
나 좀 일부러 떨어져 있을게요. 핵통 핑 한 번만 찍어줘요.
확인.
네, 확인. 네, 내가 먹을게.
동선 깔끔함.
<coughs>
빨팽 빨팽 이렇게.
프로템 이가반 이상 먹어줄래, 이거? 그냥?
제가 먹어줘.
프로템? 아, 나 내 생활이라서. 야, 씨발.
그냥 후딱 한번 쭉 먹으러 가봄. 연막 던져줄 수 있나? 배를 좀 멀리 한번 길게 던져보세요.
왜 안 찍혀 이게?
어때? 연막 어떤데?
좋다, 좋다, 좋다.
있어요. 다 주변 엄청
확인했다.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많아요, 지금. 옥상 왔어?
아, 씨야, 뭐야. 폭탄 들어오네, 이 씨발.
UAV 연료 귀환한다.
셈텍스만 던져주면, 셈텍스만. 내 뒤로. 아, 씨발, 씨발, 아, 아다리 봐.
와, 못 와, 못 와, 못 와. 그냥 와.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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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줘, 빨리 먹어줘.
가가.
차 타고 와야 돼, 그냥.
다음 아, 진짜.
살려야 되는데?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살리면 돼.
Squad one이 임무에 실패했다. 기지로 돌아간다.
내가 한 번에 못
여기 애들 있어요?
아, 있어요. 그냥 2층으로 와서 쏘면 돼, 이거. 내가 살리러 갈 테니까, 이거. 형이 다 알아서 해야 돼, 이거.
아, 씨발.
왜?
오른쪽 건물에 붙었어.
나 죽었어, 죽었어.
아.
천천히 해주세요. 3분 남.
욕심 부리지 말고.
예.
아이고.
굴라고 빨리 갔다 올 테니까.
Squad one이 굴라그에 들어갔다. 생존하면 복귀할 수 있다.
그리고
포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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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 안 되면 포기해.
가고 있어요?
내려 꽂아서 설치함.
설치해. 연막 깔아줄게.
나 뭐야, 나이스.
피하는 것. 곧 재배치한다.
내가 설치할게, 내가 설치할게.
아, 씨발, 나 내려왔는데? 잠깐만.
성공. 엎드려도 돼, 이거. 엎드려도 돼, 엎드려도 돼.
이거는 계속 깔아놨고. 안에서만 수비 잘하면 돼, 안에서만.
폭탄 준비가 끝났다. 팀이 도착할 때까지 안전하게 지켜.
개꿀인데, 이거? <laughs> 계단, 계단, 계단.
우와.
대답 가게.
아래 슬라이딩 사운드.
들어왔다, 들어왔다. 핑크색.
박격포, 적정공.
아, 그래.
박격포 내꺼.
까파베는 중.
해제 코드를 입력한다. 폭탄을 방어해.
약간 아빠.
박격포 히트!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여기.
아, 까파베는 중.
위에, 위에. 하필. 들어왔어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박격포 히트.
하나 더.
까파베는 중.
박격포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요. 낙하산 붙었어.
가게.
한 명 뺄 준비해야 돼, 이거.
야, 연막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너 벌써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왔다, 왔다, 왔다. 왔잖아. 파줘, 파줘. 한 명 갔다.
맞어?
한 명 갔다, 여기 갔다.
왜?
봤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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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 살려. 대선이.
기다려. 40초만. 저가.
올라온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위쪽 주시.
못 찾고 있어, 못 찾고 있어, 못 찾고 있어. 이 새끼들 못 찾고 있어.
계단 있지롱.
애들 위에 옥상에 셋!
올라왔다, 올라왔다.
옥상에 셋!
태마 빼.
예, 됐어.
터져!
9초야. 9초만 입으면 돼. 9초만. 9초만. 9초만 버텨.
잡았다. 씨발, 해체하는 거 잡았다.
나이스.
왔다, 왔다.
힘전 안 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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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옥상 계속 지킴 이거 그냥.
나 옥상이야.
아, 오케이.
빼, 빼, 빼. 이겼어, 이거.
나이스.
그, GG.
나이스.
아, 우리 팀이었네, 그거.
아, 개좋았다.
폭탄 준비 완료.
계단 없었어.
터지기 전에
계단이 야무졌어 진짜. 계단.
<coughs> 옥상 맛있다.
Motherfucker Chinese bitches. Fuck you bitches. Fuck you bitches. 야무지다.